이렇게 행사를 참여하고 있는데요. 네, 별 보러 가자. 지금 별이 어딨냐? 여기 앞에 있잖아요. 그쵸? 고요 사랑이 늙으면 우와.
청년 정책에 이렇게 많은 권익을 위한 활동을 통해 청장 주식회사 내 몸의 약초 대표이사 이용웅 대표 설동원님 귀중한 내용 맞습니다. 네, 긴장되겠지만 웃어주셔야 됩니다. 네, 네, 차렷.
이곳에선 경북 곳곳의 관광지와 특산물들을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경상북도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퀴즈도 풀면서 보드게임처럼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경상북도 여행 함께 즐겨보아요. 국립백두대간 수목원 우수상을 축하드려요.
함께 사진 촬영 이어가겠습니다. 네, 상금 오백만 원 그리고 상금 보드가 전달됐습니다. 자, 사진 촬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삼십구 세까지 청년이지만 대부분 정당에서는 우리 할아버지는 서른여덟에 할아버지가 됐어요. 서른여덟 살에 할아버지가 됐고, 울란바토르의 식당이 한국 식당 이백, 한국 식당이 제일 고급 식당이고 한국 가서 일하는 게 로망이고, 고려인이 소련 전체에 오십만 있는데 이분들은 고려를 배워야지 부자가 되는 그런 시대에 한국에 오십하고 한국 연속곡 보고 있고 한국말 배우고, 한국말을 배우는 나라가 백여덟 개 나라가 있습니다. 백여덟 개 나라. 앞으로 메타버스 세상 숙이라고 한국에 가보니까 한국에 너무 잘 사는 거예요. 한국말을 그래, 이거 수도권 병이다. 다 청년들이 서울로 서울로 가.
돌아오게 된 계기는 어머니께서 이제 인삼을 인삼사를 도매로 소매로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돼 있다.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고민은 이제 시선들이겠죠. 저만의 느껴지는 시선들은 서울 가서 아, 잘 안 됐으니까 내려와서 여기서 엄마 거 물려받는가. 요거는 고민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오셔서 유턴하신다면 저랑 같은 고민.
지금은 너디펀치라고 하는 상주 찹쌀로만 만든 막걸리인데 되게 와인같이 만들어서 젊은 층에게 어필하기 위한 제품을 만들면서 지금 고등학교 때 그래서 이러한 계기를 가지고 아 그러면 술을 좀 더 싸게 만들어 보자. 그럼 내가 약간 화학을 전공하면은 술을 좀 기술을 하는 게 싸게 만.
쌀로 만드는 그 위스키 뭐가 되는 삶아 증류주 만들면.
뵙고 오늘 처음 뵙는데 연예인 보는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사진 촬영을 꼭 하고 가야 되겠네요. 그죠? 우리 이승철 청년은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좀 아쉬웠습니다, 저는.
아, 오늘 여기 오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우리 지사님께서 이렇게 분위기에 취하셔가지고 오늘도 함께 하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잘 됐네요. 앉았으니까 말 나온 김에 다 한번.
보통 평균 연령이 높으시다 보니까 요즘 엠지 세대부터 시작해서 좀 어린 친구들이 그분들에게 좀 어떻게 다가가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 부분을 좀 도지사님께서 좀 잘 풀어주시면은 저희 또 상주 가서 또 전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십오 도짜리로 한 병 먹겠습니다.
안 너 사십오 도 한 병. 그거를 데크라스로 마실 수 있어야 돼. 제가 이번에 보드카 그 몽고하고 우즈베키스탄 보드카더라고요. 그 러시아 지배를 받았으니까 그 사람은 주지사가 나보다 한 두 살 안 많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친구가 육십팔 년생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맥주잔에 탁 보드카를 따라가지고 팔을 딱 거니까 팔 거니까 안 먹을 수 없잖아. 딱 한 잔 먹고 한 잔 더 하자 하니까 아유 안 먹는다. 그래서 나를 다시 안 보더라고요. 왜? 왜 바뀌었어요? 자기 나라에 있으면 땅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사십오 도짜리를 맥주잔에 한 잔 먹고 한 석 잔 마시면은 저절로 우아래 없이 소통 다 됩니다.
예. 아, 보니까 그만큼의 이제 열정과 패기를 네.
양승지, 양승지 기자 저 계시는데
좀 산후조리원을 어떻게 좀, 네, 좀 만들어 주셨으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네.
산후조리원.
그것이 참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는 왜냐하면은 이 저도 얼마 전에 둘째 손녀가 나왔는데 서울에서 나오니까 그 이 주간 있더라고요. 이걸로 산후조리원 만들 수 있도록 우리 정책관,
예.
아이 담당 정책관이 빨리 예산 수립해가지고 시하고
즉문즉답을 해주셨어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몇 째까지 나올 거예요?
세 사람 논다 그래.
네, 셋째까지.
<laughs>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하고 이렇게 한 이유들이 그 왜 그래 됐느냐. 그게
조절 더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사님께서 우리 청년에게 양보를 해주신 것 같아요. 네, 걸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지사님 중앙에 위치해 주시고, 네, 함께 우리 사진 촬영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잡고 함께 청년의 빛으로 영영한 경상북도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롱한! 이번에는 영... 이번에는 우리 경상북도 하면 사랑해요. 이번에는요, 마지막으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번쩍 팻말을 들어 살기 좋은 청년들이 평안한 행복한 경상북도를.